지금 잠깐 경상도에 왔다가 잠깐 시간이 남아서 12시 반이거든요. 점심시간 타임 어택을 하러 왔습니다. 아마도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짧은 시간, 지금 뭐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몇 시간 없어가지고 짧은 시간에 확실하게 배스를 잡기 위해서 한번 한 가지 <laughs> 더워서 막 흘러내리는데 한 가지 테크닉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한번 시작해 보시죠. 제가 위천의 우물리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밸리 보팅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pressure가 굉장히 심합니다. 오늘 빨간 날이어서 지금 아까 전에 제 눈에만 한 보트가 한 네다섯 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낚시를 했다면 여기였으면 제가 frog라든지 buzzing을 했겠지만, 뭐랄까 이렇게 손때를 많이 타고 배스에 예민한 곳, 이런 곳은 분명 frog라든지 일반적인 buzzing에는 피딩 타임이 아니면 좀 반응이 얻기 힘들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냥 땅같이 생겼죠. 근데 땅같이 생겼어도 수심이 대략 한 40에서 30cm 정도 딱 나오거든요. 배스는 보통 이렇게 지느러미를 숨길 공간이 있다면 이런 곳에 많이 숨어 있기 때문에 사람 눈엔 땅같이 보여도 그냥 물고기 입장에서는 그냥 천장일 뿐이죠. 이제 햇빛을 가려주는 이제 가림막, 소리 없이 쓱 들어가서 배스 눈앞에 계속 흔들어 준다면 굉장히 배스들한테 손쉬운 먹잇감, 그리고 또 이런 시즌에서는 아마 벌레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Match the Bait도 굉장히 훌륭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왔다. 끝까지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와씨. <laughs> 와, 진짜 예민하네요. 입질을 받고 아마 영상에 너무 작게 얘기해서 들릴지 모르겠지만 왔다 계속 흔들어줬거든요. <laughs> 겨우 이렇게 먹어줬습니다. 지금 낮 시간대인데 확실히 잡기 힘들지만 이럴 때 또 빛을 발하는 게 아무래도 small rubber jig인 것 같습니다. 야, 진짜 힘들게 한 마리 나왔네요. <laughs> 보통 이렇게 낚시를 하실 때는 뭐랄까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하나 뚫고 나가면서 긴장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캐스팅을 안 하고 손끝으로만 계속 흔들고 있죠. 이러면서 이게 왜 하냐면 수심 체크입니다. 이렇게 내려오면서 손을 한 이만큼 내렸는데 지금 여기 정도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손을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까지 떨어뜨렸죠. 즉 수심이 꽤나 깊은 곳입니다. 반면에 똑같은 여기 위치라도 좀만 더 왼쪽에 던져볼게요.
이렇게 던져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내려가지가 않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절반이기 때문에 저기가 약간 수심이 깊어지는, 그러니까 머리에 어탐을 그리는 거죠. 이렇게 움푹 살짝 들어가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하면서, 그렇다면 저렇게 수심이 깊어지는 브레이크 라인에 배스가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씩 고려해 나가면서, 저 같은 지금 스피닝 태클이지만 베이트 태클도 똑같습니다. 베이트 태클도 이렇게 천천히 하나하나 수심을 체크해 나가면서, 그러면서 어탐을 그려 나가면서, 이 부분에는 배스가 들어와 있을만 하겠다, 이 부분에는 급경사 지는 구간이구나 라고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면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 12시에 pressure가 많이 받는 상황 속에서도 굉장히 공격적은 아니었죠. 힘들게라도 바이트를 받아낼 수 있을 겁니다. 시간대도 시간대고 예민하다, pressure가 좀 심하다 보니 배스들이 한 마리가 끝이네요. 한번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마도 이런 패턴이면 위천 타임어택 <laughs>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한번 이동해 볼게요. 덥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기점으로 오른쪽이 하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물이 나오고 있는데 물이 오른쪽으로 흐르면서 지금 저 꺾이는 부분에 큰 나무가 하나 있죠. 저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포인트 같고, 그 주변에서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면서 이 콘크리트 구조물이 끊기는 지역, 아까 다리가 쭉 이어지는 부분이 끊기면서 물이 한번 이렇게 제 생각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와류, 물이 한번 회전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이 지금 바로 오른쪽, 바로 앞 이제 각지는 커버, 유속을 피해서 먹이 활동하면서 휴식하기 좋은 공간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갈대 같은 게 끝나고 수몰나무가 또 시작되는데 다른 커버의 종류이기 때문에 저기도 분명 배스가 붙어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쪽 라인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캐스팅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왔다. 우와! 폴링과 동시에 바로 먹어줬습니다. Drop shot minnow 같은 경우에는 정지 동작에 계속 꼬리가 미세하게 흔들리거든요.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지 딱 폴링 되자마자 멈추는 순간 바로 빡 먹고 들어가준 멋있는 배스입니다. <laughs> 위천 하류 같은 경우에는 상류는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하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어느 정도 만수인 것 같거든요. 제가 기존에 평소에 왔을 때보다 물이 살짝 찬 느낌인데 어떻게 보면 모든 지역이 다 커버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boating을 하지 않는 이상 일반적으로 모든 커버를 노리기도 쉽지 않고, 배스가 어딘지 좀 알기 힘들겠죠. 하지만 제가 와 있는 곳은 지금 배수장 이름이 있었는데 까먹었네요. 일단 이 배수장 상류 쪽에서 이 지도상으로 보면 산에서 흘러나오는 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정하고 시원한 수온을 가진 다른 두 가지 수질이 만나면서 베이트 피시들도 회유하면서 들어오기 좋고, 특히 유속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여름 같은 시즌에는 유속이 있어야 또 베이트 피시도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 베이트 피시 따라서 배스도 들어오는 그런 경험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좀 베이트 피시 좀 들어와 있지 않을까, 또 유속도 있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난 지금 카메라에 비치는 좀 굉장히 어렵지만 베이트 피시도 간혹가다 피딩 이제 점프하는 것도 보이고 배스도 몇 마리 보였고 배스로 의심되는 그런 포식음도 몇 번 들렸거든요. 또 저기서 확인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짬낚 타임 어택에는 지금 딱 정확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가 가장. 그래서 여러분들도 갑자기 만수위가 된 필드라든지 커버가 너무 많은 그런 필드에 가신다면 어디부터 공략해야 될까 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샘물유입구를 기준으로 많이 공략해보시고, 샘물유입구가 너무 많다 그러면 그 샘물유입구를 지도를 따라서 한번 샘물유입구 원천을 한번 따라가 보십시오. 그러면 산에서 흘러나오는 물 있고 아니면 그냥 농수로의 농기 따라서 흘러나오는 샘물유입구가 뭐 다양하게 있는데 사람이 보기에 아 시원해 보인다 하면 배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왔다. 그렇지. 으쌰. <laughs> 지금 정확히 두 번 잡혔었어요, 배스가. 제가 여기 한 번 잡혔었고 이쪽에도 구멍이 있거든요. 하나, 둘, 셋. 지금 이건 제가 방금 만든 거고, 하나, 둘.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많이 잡히고 예민한 배스들도 지금 대낮 시간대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게, 지금 웜이 떨어져 나갔지만 small rubber jig 또 drop shot minnow 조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애들이 굉장히 high pitch 액션, 미세하게 떠는 그런 액션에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이렇게 또 예민한 배스들도 바로바로 잡을 수 있는 테크닉 중에 하나입니다.